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마법 같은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리고 싶은 차트 마법사 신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은 우리 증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환율이 상승을 보여주면서 또 외국인들이 매도를 보여주면서 증시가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장 초반에 오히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았었는데 지금은 상승하는 종목이 더 많아지고 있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저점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의 상승 구간이 나와줄 수 있다. 다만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와줄 수 있다 하더라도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짧게 짧게 취해가는 전략을 취해가야 되겠다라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점에 눌림목 매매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지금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을 전일 영상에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기가 막힌 분석 준비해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여러분들 주식 매매 말 그대로 재판 터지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은 노터스 종목입니다. 노터스 금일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자, 보시다시피 다시 한번 옆으로 기간 조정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지금 최저 거래량으로 위아래 변동 없이 지금 흰색 라인 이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주봉으로 봤었을 때도 자, 이전에 말씀드린 이 음봉, 양봉의 중심 라인 깨지도 않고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조만간 노터스는 큰 상승이 나와줄 텐데 곧바로 나오는 거는 바라지 마셔야 돼요. 지금 기간 조정을 보여주려고 있고, 노터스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슈가 에이치엘비 그룹이랑 같이 움직일 텐데 에이치엘비 유상증자가 마무리가 되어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결국 에이치엘비 그룹이 먼저 상승이 나오냐, 노터스 종목이 먼저 상승이 나오냐인데, 자, 이 부분 좀 기억해 주시고, 상승의 이슈는 굉장히 많아요. 대마 관련된 이슈뿐만 아니라 자, 치료제 관련된 이슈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횡보 구간에 여러분들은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된다. 자, 물려 계신 분들이나 평단을 낮췄는데 지금 마이너스다 싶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추매 전략을 세워서 평단을 낮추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되고요. 자, 노터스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이 자리까지 와준다. 자, 이 자리 갭 구간 보이시죠? 이 갭 구간은 메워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자리 적어도 만 원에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눈 감고도 파셔야 돼요. 지금 이 자리에서 쭉쭉쭉쭉 올라간다, 쭉쭉쭉쭉 올라갈 것이다 생각하시다 큰일 나니까 만 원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는 점, 넘어가면은 무조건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는 점, 아니면 원금 회복은 만 원 이하로 추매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만 원이 왔었을 때 파셔야 된다는 점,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이 종목 분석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자, 지속적으로 남겨드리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 줄 때도 이때도 계속 제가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월요일부터 매수해야 된다 했는데 결국 목요일 금요일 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잖아요. 지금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위아래 변동성을 그려주다가 상승이 나와줄 텐데 지금의 자리는 여러분들이 꼭 추미하셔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한 번에 상승이 나와주면은 빵빵빵 나와줄 걸 보여주고요. 빵 나온 이후에 어떻게 한다? 급락이 떨어질 것이다. 그렇다는 점을 꼭 생각해 두시면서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꼭 세워두시기를 강추 강추 주의드립니다. 최근에 투자처를 찾지 못해서 주식 재테크를 시작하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변동성에 또 증시가 하락을 보여주면서 잘못된 시점에 매수하셔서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다면 종목 선정 힘들지 않게 최소한 제가 남겨드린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매매 전략만 잘 세우셨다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을 테지만 많은 분들이 원금 손실로 발만 동동거리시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증시 변동성으로 원금 손실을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전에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마음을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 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할 급등이 곧바로 나올 이십 퍼센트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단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정확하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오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급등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버킷스튜디오 종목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은 아바타투의 개봉 일정과 맞춰서 저점을 높여주고 있었고 단기적인 박스권을 강한 수급과 함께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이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을 해서 최고의 종목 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버킷스튜디오 이 종목 금일 상한가에 도달했었죠. 이렇게 다른 것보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 소액으로라도 괜찮습니다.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죠. 하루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은 꾸준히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쉬운 단타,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매수 타점 공유받고 편안한 방법으로 수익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 오칠이칠로 숫자 일이라고 그냥 이렇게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매 시나리오 장전에 곧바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다 보니까 이제 매일마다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가끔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조건 여덟 시 오십오 분 이전에는 무조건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문자 못 받아보셨다면요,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가끔 스팸 처리로 아무리 연락을 주셔도 제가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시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주변 분 또는 새로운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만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직접 대응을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아침에 시초가 매매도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좀 계셔서 제가 이렇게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장중에 저의 라이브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톱텍 종목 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면서 또 종가 베팅까지 해드리면서 다양한 시간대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시간대에 실시간으로 수익을 알려드리고 있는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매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 오칠이칠로 라이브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 문자로 라이브 소통방 링크 함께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상승했던 종목들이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하락이 내려오는 이런 경우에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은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우려, 그리고 증권가에서 공포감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맞게 여러분도 전략을 짜셔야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또 이렇게 변동성이 큰 만큼 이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다면 더 큰 수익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두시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을 세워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이러한 변동성에 맞는 수익 전략과 거기에 맞는 종목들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매매 가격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만큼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수익을 줄 때 꼭 챙기시는, 너무 욕심 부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멘트로 이렇게 남겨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좀 지켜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오늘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처럼 여러분들 모두 원금 회복하시고 더 큰 수익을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문자로 또 라이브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공유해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단 한 가지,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꼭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해보시죠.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 자, 노터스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터스 일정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 항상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노터스는 지금 대마 관련 이슈가 있고 치료제 관련 이슈도 좀 있긴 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에이치엘비 그룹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에이치엘비그룹의 유상증자가 마무리되는 시점부터 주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 자리에서 한 번쯤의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영상에서는 지금 이 자리였죠. 그래서 이 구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중심 부분에서 살짝 내려오면, 이 자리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이 자리부터 계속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왜냐? 그 뒤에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변동성을 그리거나 위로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올라갈 때 앞서서 살짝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된다? 한 번에 지금 상승 바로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영상 지속적으로 맞췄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저점을 높여주면서 지금 빨간색 이 자리에서 안착하려고 하죠. 그럼 이 자리에서 기간 조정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조만간 큰 상승이 시작이 될 텐데 그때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때가 언제다? 에이치엘비가 유상증자가 마무리되는 시점. 왜? 노터스와 에이치엘비는 같이 움직이는 그룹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가만히 둔다면 지금 상승이 나왔을 때 쫓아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자, 저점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걱정이 없어요. 지금 최근에 하신 분들은 절대 지금 가격이 제 영상에서 오천백오십 원, 지금 얼마? 오천칠백삼십 원. 자, 고가는 얼마? 육천사백팔십 원. 자, 이 자리까지 내려올까요? 살짝 깨진다고 해도 여기서 큰 폭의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손절가 이 퍼센트도 안, 나, 안 내려올 거예요. 이 정도는 충분히 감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수익을 챙기신 분들이라면 다시 이곳에서 다시 한번 매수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상승 나올 때 가져가는 이런 전략을 취해도 되겠지만, 최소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저점 매수 미리 선점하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즐기실 수가 있다. 손실은 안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렇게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상승 나올 때, 자, 오늘 무상승자 종목도 굉장히 많이 상승 나왔죠. 자, 공구모도 제가 강조해드렸었고, 자, 이곳이 첫 갭입니다. 첫 갭. 여기는 메우지 못하지만 여긴 메울 것이다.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아까 제가 주봉상 분석해드린 부분 있잖아요. 그걸 한번 해보세요. 아이러니하게도 공구몬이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같은 세력의 패턴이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도 가만히 두신다면은 충분히 지금 아직 수익권 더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상승 나왔으니까 보지 말아야지 이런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상승 돌, 추세 돌리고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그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다? 아, 추격 매수하면 안 되겠다. 왜? 상승에 눌려 가능성이 있으니까 최대한 저점에서 사야 되겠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해 두신다면은 분명히 노터스 이 종목 가지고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지금 종료, 종목 분석을 마무리하기 전에 수급 분석을 좀 한번 같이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윗꼬리가 엄청나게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 매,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윗꼬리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외국인들 지금 매도세를 보여줘. 한 시쯤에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한 시쯤에 강력하게 아래 꼬리로 바뀌었고요. 그때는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이러한 윗꼬리가 생긴 겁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생긴다고 해도 프로그램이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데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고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해 봤었을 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려도 변동성을 보여주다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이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고 목표 수익 구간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왜 그런지는 이전 영상을 남겨 보시면은 충분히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 드렸는지 그 부분이 나오니까요. 지금은 상승 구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상승 구간이 나왔지만 눌렸을 때 여러분들한테 사시라고 강조드리고 싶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목표가를 안 알려드린 거고요. 자, 목표가를 지금 또 한번 강조해드리면 여러분들 추격 매수 많이 들어가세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가서 깜짝깜짝 놀랐는데 절대 어떤 종목이든 추격 매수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노터스 종목은 어떤 종목이다? 직장인들 추천 종목, 직장인들 추천 종목 어떤 종목이죠? 천천히 사가지고 큰 상승 나올 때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천천히 챙겼어야 되는데 이때 수익을 챙겼어야 되는데 지금 수익을 챙겨야 되는 구간에 여러분 매수를 들어간다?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눌리는 매매 전략을 가지고 노터스 이 종목 공략해 보실 추천해 드리고요. 자, 노터스 이 종목 공략해 보시려고 하는데 난 지금 이제 어떤 라인에서도 한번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다. 정확한 안정적인 매수가와 매도가를 잘 모르겠다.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가와 매도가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사오 오칠이칠로 숫자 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노터스 종목에 한정해서는 라이브 소통방에서 직접적으로 제가 대응까지 호가차 분석을 통한 대응까지 해드린다고 했죠. 자, 이렇게 숫자 오 남겨주시면 라이브 소통방 링크까지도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곳에 오셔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노터스 이 종목 공략 꼭 놓치지 마시고요. 매매 전략을 잘 못 세우시다, 실시간 대응 호가차 분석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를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도 엄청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급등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첫째 주부터 보시다시피 이수화학을 시작으로 한전기술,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 부경지엔엠 이렇게 상한가에 도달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자, 십일월 이 주차에는 어떻게 했죠? 칠 일에 폴라리스 오피스를 시작으로 이 주차에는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영상을 먼저 남겨드리고 다음날 이렇게 상한가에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면서 매주 매일 상한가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십일월 삼 주차에는 조금 약하긴 했죠. 십팔 퍼센트 시작으로 뭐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매일 상한가가 나오진 않더라도 못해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는 종목들 전일 영상 남겨드리고 다음날 급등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지난주죠. 십일월 삼 주차에는 컴퍼니 K를 시작으로 다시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도 엄청난 상승인데 이 종목 하나가 아쉬웠죠. 하지만 오늘도 보시다시피 웰크론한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이때 이후로 못해도 지금 오십 퍼센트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점에서 제가 전일 영상 남겨드렸던 종목들 다 크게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번 주에도 상한가 랠리가 시작이 됐었는데요. 자, 이십일 일 월요일에는 한국테크놀로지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고요.
어제는 아시아 아이디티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었죠. 오늘도 연달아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전일 유라테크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영상에서 남겨드렸고 그대로 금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전일 이렇게 십일월 삼십일 날 분명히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모트 삼십 퍼센트 간다. 그래서 혼자만 보세요 라고 자, 유라테크 종목 알려드렸는데, 자, 유라테크 전일이죠. 십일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분석을 해서 충전소 테마와 전기차 충전 테마와 세송 테마를 갖고 있는 이 종목이 지금 눌려주고 있고, 지금 이곳에 대한 충분히 상승의 여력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흰색 구간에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하면서 꼭 수익을 가져가셔라. 놓치지 말고 이 종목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일 이십칠 퍼센트, 자, 이거 잘못했죠. 죄송합니다. 자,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챙기셨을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어떤 종목이건 제가 영상을 남겨뒀는데 그 종목의 매매 전략을 잘 못 세우겠다. 매매 전략이라면 정확한 매수 가격, 매도 가격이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을 잘 못 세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유라테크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었고, 영상에서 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 보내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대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가 다시 한번 종목 알려드리고 매수가와 매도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보내드렸고 다시 유라테크 종목으로 수익을 거두셨을 텐데, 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어떻게 했죠? 원금 회복 전부하고 너무 기쁜 마음에 술 한잔 하셨다고 합니다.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수익 챙기셨겠죠. 자, 여러분들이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아, 참 여기 안주하지 마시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제가 그 종목도 말, 알려드렸는지, 자, 왜 이곳에 매수 타점을 잡았는지 그런 부분도 명확하게 기억을 해보시면서 한 번쯤은 의심을 품어보면서 매매 전략 그리고 수익 내는 방법조차도 여러분들 걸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들이 독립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분석 방법들을 여러분들 것으로 항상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급등단타 종목 함께 살펴봤고, 제가 딱 한 종목, 한 종목 추천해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상한가 가는 대박 수익 랠리 보여드렸죠. 이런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죠. 당일 이십 퍼센트 이상 변동성을 줄, 그리고 상한가까지 가줄 시장에 강력한 이슈를 가지고 온 주도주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종목을 받아보느냐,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 정확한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어떻게 계속 상한가를 적중하느냐, 적중 비법이 뭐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적중 비법은 바로 검색기죠. 시장주도 상한가 검색기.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했고요. 결국 B랑 C, 결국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완성시키면서 완벽에 가까운 검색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요즘 정말 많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게 검색기 만드는 방법 자료 정리해 놨거든요. 여기에 키워드만 입력하시면 정말 그냥 끝이 납니다. 제가 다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검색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처럼 변동성이 강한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수익이 나는 사람은 계속 나고 있습니다. 제가 상한가 가는 종목 대박 급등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고 항상 즐거운 수익의 하루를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